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무늬를 사용해서 스카프를 떠볼 건데요. 이 무늬는 단순해서 누구나 쉽게 뜰 수가 있고 또 순모를 사용했기 때문에 가을이나 겨울에 착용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러한 스카프가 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할 실과 삼 호 바늘 그리고 가위입니다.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세요. 바늘을 넣고 실을 이렇게 끌고 나오세요. 사슬코 서른여섯 개, 사슬코 서른여섯 개예요. 사슬코를 서른여섯 개를 했어요. 그러면 첫 번째 단계 사슬코 세 개 두 번 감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 잡고 있는 데부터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건너뛰어서 다섯 번째에다가 여기다 집어넣고 두 개 긴뜨기 두 번, 두 코, 또 두 코 남았잖아요. 이거 마저 빼주세요. 그리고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 한 번, 두 번 감아서 방금 전에 한 대 여기다 집어넣고 두 개 긴뜨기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, 두 개는 남겨 놓으세요. 또 한 번, 두 번 감아서 이 위에도 네 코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밑에도 네 코를 건너뛰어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네 코 건너뛰어서 다섯 번째 코에다 집어넣고 두 개 긴뜨기, 세 코 남았잖아요. 세 코 모아뜨기 이렇게. 또 사슬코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네 개, 한 번, 두 번 감아서 여기 방금 전에 한 데다 집어넣고 두 코 통과, 두 코, 또 두 코 남았잖아요. 또 두 번 감아서 아래도 하나, 둘, 셋, 네 개 통과해서 다섯 번째 이렇게 세 코 남았잖아요. 세 코 모아뜨기, 두 길 긴뜨기, 세 코 모아뜨기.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떴어요. 두 번 감아서 여기다 집어넣고 또 두 길 긴뜨기, 두 코 남았어요. 여기 아래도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건너뛰어서 다섯 번째 코에다 넣고 두 코, 두 코, 세 코 남았잖아요. 세 코 모아뜨기, 두 길긴뜨기, 세 코 모아뜨기, 둘, 셋, 네 개, 두 번 감았어요. 아래다 여기다 집어넣고 두 코 통과, 또 두 코, 두 코 남았잖아요. 그럼 두 번을 감아주시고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건너뛰어서 다섯 번째 코에 넣고 두 개씩 통과, 또 두 개 통과, 세 개 남았으면 세 개 한 번에 통과시키면서 모아뜨기, 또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네 개 한 번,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다 넣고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, 그 다음에 또 한 번, 두 번 감고 하나, 둘, 셋, 네 코 건너뛰어서 다섯 번째 여기다 넣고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, 세 개 남았잖아요. 동시에 통과시켜 주세요. 그 다음에 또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 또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다 넣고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, 두 번 감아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여기다 집어넣고 두 개씩 통과시키고 세 번, 세 개 동시에 통과시켜주면서 모아뜨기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계가 떠, 끝났습니다. 그럼 옆에를 떠볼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네 코를 뜨고 가장자리 뜰 차례예요. 여기 방금 전에 뜬 데 여기다 집어넣고 두 코, 또 두 코, 두 코 맞아 통과시켜 주세요. 이건 나중에 빼버리면 돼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이제 두 번째 단계를 뜨기 위해서 사슬코 하나, 둘, 세 개 떴어요. 그리고 뒤를 돌아주세요. 그리고 또 두 번 감아주세요. 기둥에다 이제는 할 거예요. 두 코 통과, 또 두 코, 두 코 남았잖아요. 옆에는 항상 두 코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여기서도 하나, 둘, 셋, 네 개 떠주고 두 번 감아서 방금 전에 한 데다 여기 기둥에다 하면 돼요. 이제 쉬워졌어요. 첫 번째 단계는 세면서 하기 때문에 좀 복잡했는데 두 번째 단계는 이 기둥에서만 하기 때문에 저기 두 번째 단계부터는 아주 쉬워졌습니다. 세 코 동시에 통과시켜 주세요. 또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네 개 하고 여기 기둥에다가 가운데다 또 두 번 감아서 여기도 또 가운데다 기둥이에요. 여기다가 두 코씩 통과시켜주고 세 번 모아뜨기 이렇게 해주세요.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 두 번 감아서 여기다가 떠주세요.
두 코 통과, 두 코 통과, 또 한 번, 두 번 감아서 여기다 넣고 두 코 통과, 두 코 통과하고 세 코 나머지 통과시켜 주세요. 이렇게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 여기다 집어넣고 가운데다 두 개 긴뜨기 뜨고 두 개 남았잖아요. 또 여기 기둥에다 넣고 하나, 둘, 세 코 모아뜨기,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 여기다 집어넣고 두 코씩 뜨고 또 두 코 감아서 옆에 두 코, 두 코 빼고 세 코 나머지 통과시켜주면서 모아뜨기. 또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해줬어요. 두 번 감았어요. 여기 두 번 감, 두 번 통과, 또 두 번 통과했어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 감아서 여기 끝에 여기 그 부분 있잖아요. 여기다 집어넣고 두 개 통과, 또 두 개, 세 개잖아요. 세 개 동시에 이렇게 모아뜨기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예요. 두 번 감아주세요. 끝, 끝부분 가장자리 부분에 여기다 집어넣고 또 한 번, 두 번. 가장자리는 항상 두 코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이쪽에도 두 코가 마무리가 되고 이쪽 끝에도 두 코로 마무리가 됐어요. 그럼 이런 패턴으로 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두 단째까지 떴어요. 이제 세 번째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단도 사슬코 하나, 둘, 세 개를 떠주시고요. 또 두 번 감아주세요. 그래가지고 여기, 여기 가운데다 집어넣고 두 코, 또 두 코, 가장자리는 항상 두 코로 마무리가 된다 그랬어요. 그리고 여기서 사슬코 하나, 둘, 셋, 네 개 떠주시고요. 여기다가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, 두 개 남았잖아요. 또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다 넣고 두 개, 두 개, 이렇게 셋, 네 개. 첫 번째 단부터 이제 똑같은 패턴으로 뜨기 때문에 혼자서도 얼마든지 뜨실 수 있어요. 세 개 남았잖아요. 세 개 동시에 통과시켜 주세요.
그리고 여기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두 번 감았어요. 여기다 넣고 또 여기다 집어넣고 세 개 통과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두 개 감아서 두 길긴뜨기, 세 코 모아뜨기. 여기도 한 번, 두 번 통과. 그 다음에 세 개 모아뜨기, 또 사슬코 네 개 여기다 넣고 두 개 남았잖아요. 또 두 개 감아서 여기다 넣고 세 개 통과. 하나, 둘, 셋, 네 개 여기다 넣고 두 개, 또 두 번 감아서 여기다 끝에, 여기서는 잘 보세요. 두 개씩 통과했잖아요. 세 개 동시에 모아뜨기 했어요. 그리고 여기서 뒤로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. 여기 한 번 더 떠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네 코를 해주시고요. 여기 끝에 있잖아요. 여기 여기다가 끝에 하나, 두 번, 항상 두 코로 마무리되는 거예요. 가장자리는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까지 떴어요. 한, 한 번 단만, 한 단만 더 뜨고 저는 이제 끝까지 뜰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세 코까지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두 번 감아서 여기다 집어넣고 두 코로 마무리. 첫 번째는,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하나, 둘, 셋, 네 코 뜨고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 가운데다 집어넣고 두 길긴뜨기 하고 또 두 개 남았어요. 또 두 번 감아서 여기다 집어넣고 한 번, 두 번, 세 코 남았잖아요. 세 코 동시에 통과. 하나, 둘, 셋, 네 코 뜨고 여기다 집어넣고 또 두 번 감아서 이렇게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여기다 집어넣고 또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다 집어넣고 세 번, 세 코 남았으면 동시에 통과. 하나, 둘, 셋, 네 개 두 번 감아주세요.
두 개 통과시켜 주시고 또 한 번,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또 여기 집어넣고 하나, 두 개 뜨고 또 두 번 감아서 여기다 집어넣고 두 개 집어넣고 이렇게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 여기다 두 코 뜨고 또 한 번, 두 번 감아주세요. 여기, 여기 끝에 가운데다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떠주세요. 그리고 또 하나, 둘, 셋, 네 개 뜨고 제일 끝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이 있어야 돼요. 여기는 항상 다섯 줄이에요. 하나, 두 개, 두 개로 마무리한다 했잖아요. 이렇게 여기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잖아요. 여기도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옆에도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이에요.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지금 여기를 가만히 보세요. 그러면 여기 한 무늬가 됐고 여기 두 번째 무늬가 됐잖아요. 그럼 이 한 무늬, 두 무늬를 생각하면서 목도리 둘레까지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길이까지, 뜨고 싶은 길이까지 계속 이런 패턴을 가지고 똑같이 뜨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제, 이제 이렇게 무늬가 다 완성이 되었어요. 옆에도, 옆에 보기에도, 옆에도 자연스럽고 이뻐요. 이쪽에도요. 저는 백육십 센티미터를 떴습니다. 이제는 실을 끊어 볼 거예요. 여기까지 다 했잖아요. 여기까지 다 했으니까 이제 여기 끝에 할 때도 이렇게 맞춰서 이 무늬를 동그랗게 맞춰서 끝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늘로 가위로 실을 끊어 버리고요. 이거를 안 보이게 안 보이게 다듬어 가지고 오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